길에 하더니 권총을 꺼내. 너 이 새끼 안기부지? 그건 지옥과 천당을 오가는 순간이에요. 우리 기관에서는 임무가 김일성 시신 확인하네. 그때까지도 시신이 죽었는지 사실 모르는 거니까. 딱 서는데 거대한 침상이 딱 있고 거기에 노인네가 누워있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내가 이 일 한 걸 어느 누구도 얘기 안 했습니다. 어떻게 평양을 갑니까? 나는 가봤다.
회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북한의 고위층 인사가 회장님을 만나러 간 그 순간부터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당시 상황 좀 이야기 자세하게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중국, 러시아, 북한에 대해서 원래 관심이 많았어요. 한중 수교가 되고 나서 제가 2년 만에 1994년도에 중국을 가봤습니다. 하여튼 많은 제가 실적을 남기고 이제 다시 심양에 와서 내리면 돌아갈 날이었습니다. 갑자기 그 오후가 됐는데 밖에서 우리 사물놀이 그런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서 나가보니까 참 노인들 한 20, 30명이 모여가지고 그걸 치는데 꽹과리 징이 다 깨지고 장구와 북이 다 찢어졌습니다. 야, 이게 우리 민족 악기들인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없으니까 이분들이 아주 고생을 하시는 거예요. 가지고선 제가 이제 94년도 10월 달에 인사동에 가서 북, 장구, 꽹과리, 징 두 벌씩을 사가지고 제가 중국에 돌아갔죠. 심양공항에 도착하니까 마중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 다 짊어지고 나가니까 보통 모습이 아니에요. 좋아가지고. 그냥 딱 갖다 이제 그 심양 서탑 고려호텔에 도착해서 놀아주니까 막 노인네가 왔다 막 전화를 하더라고. 뭐 쏠라 쏠라 쏠라. 그랬더니 갑자기 막 카메라 기자들이 오고 기자들이 한 대여섯 명이 왔어요. 그러고 자고 일어났더니 아침에 그냥 스타가 돼버린 겁니다. 한중 수교 이후에 한국인이 최초로 그런 걸 갖다 준 거라. 그것이 이제 인연이 돼서 이제부터 내가 할 일은 이 일이다. 한중 수교 3주년 기념으로 중국 심양에 있는 설화소년예술단 하여튼 멋지게 공연을 했습니다. 그해 95년 12월 달에 그 심양 고래터에서 이렇게 쉬고 있는데 누가 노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딱 보니까 누구십니까? 문을 열으니까 건장한 사람들 두 명이 딱 서 있는데 빨간 배지가 딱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신문, 그때 제가 놨던 그 요령신문을 가져와서 펼치는 겁니다. 류재복 선생은 맞구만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는 평양에서 왔습니다. 경애하는 영도자 장군님의 특명을 받고서 선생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거 내가 어떻게 믿어? 그렇지만 내가 태어나서 최초로 만나는 북한 친구들이니까 좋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악수를 하고 인사를 하고서 명함을 교환했어요. 저는 이제 항상 기자 본능이 있어가지고 물었습니다. 실제로 몇 년생입니까? 52년입니다. 아, 그럼 동갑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악수를 하고서 때가 됐으니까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가가지고서 요리를 많이 시켜놓고 이제 먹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담배를 많이 피워. 근데 사실 북한에서는 미국을 싫어하잖아. 근데 말보로 담배를 피우더라 이거예요. 종업원을 불러가지고 말보로 담배 2보로 하고 로얄 살루트 2병을 가져와라. 로얄 살루트면 그 당시에 상당히 비싼 술이에요. 왜? 이왕 주는 거 최고로 주자 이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역시 최고로 줬기 때문에 그 후에 일이 잘 된 겁니다. 그러니까 놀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더니 아 이거 뭐 이렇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 남북 북남 간에 친구로 사귀었으니까 오늘 친구로 사귄 징표로 내가 주겠다 했더니 알았대. 그러고서는 헤어졌어요. 근데 헤어질 때 그런 말 하더라고요. 선생님, 하여튼 제가 우리 조국에 돌아가면 오늘 선생님 만난 걸 보고를 드리고 다시 연락을 드리겠다 얘기해요. 알겠습니다. 그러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귀국을 해서 안기부에 제 선배님이 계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고를 했죠. 그때 보고를 하면 그건 국가보안법에 걸리니까. 그래서 내가 보고를 하고 그때 받았던 명함을 딱 보이니까 명함을 확인해 보더니 놀라는 거예요. 상당한 사람이라 이거예요. 거물이래 거물. 이제부터 네 임무가 중요하다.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고를 마치고 해가 바뀌었어요. 96년도 5월 달이 되는데 전화가 오는 겁니다. 보니까 목소리가 그 사람이에요. 유 선생님, 예. 그 이달 말쯤에 좀 베이징에 나오시겠습니까? 딱 그래. 왜 그랬더니 우리 조국에서 높으신 분이 선생님을 뵙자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며칠 날 가면 됩니까? 언제까지 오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끊었지. 근데 벌써 끊는 순간에 도청이 다 된 거예요. 우리 쪽에서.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96년 5월 중순에 갔습니다. 가니까 베이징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그 사자 붙은 차가 나온 거예요. 이건 대사관 차입니다. 대사관 차를 탄다면 벌써 그 내가 북한에 들어간 거와 똑같은 거예요. 처음에 만난 친구가 나온 거예요. 했더니 유 선생님, 사실 제가 작년에 선생님 만나 뵙고 평양에 가서 보고를 드렸더니 선생님에 대한 관심이 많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우리 북남 남북 간에 할 일이 많으니까 조평통 고위층에 나오시니까 준비를 하고 계시래. 그래가지고 도착한 곳이 베이징의 아시아 선수촌에 있는 오조 호텔입니다. 거기 딱 도착하니까 특실에 딱 안내됐어요. 그러더니 얼마 있더니 세 사람이 들어와요. 전부 다 정장에다가 선글라스를 다 쓰더라고. 그러더니 맨 앞에 들어온 사람이 타임지, 영문 타임지를 들고 들어오더니 날 보더니 유 선생 반갑습니다. 나는 조평통의 김국장이 그러더라고. 이름 안 밝히고 아 그러시냐고. 이제 그렇게 좀 만나면서 이제 인사를 하면서 방에서 앉아있는데 따라온 두 사람들은 옆에서 딱 부동자세로 적는 거예요. 딱 적고. 그런데 그때 처음에 만난 그 친구는 그 침대에 들어와서 담배를 피우고 있더라고요. 그게 걔가 얼마나 높은 놈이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얘기가 시작되는데 그 국장 얘기가 그거예요. 유 선생님, 예. 앞으로 러시아나 중국 아이들만 데려갈 게 아니라 우리 공화국의 아이들도 한번 서울에 데려가시라고요. 이거 놀랄 말이죠. 그렇습니까? 그래서 왔습니다. 그래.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때가 돼서 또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 밑에 마침 그 오조 호텔 1층에 한국에서 온 식당이 크게 있었어요. 5명이 들어간 거죠. 4대 1이죠. 그 들어가서 이제 뭐 맛있는 요리 실컷 시켜놓고서 일부러 저도 이제 술을 먹었습니다. 왜? 술김에 말을 해보려고. 거나하게도 술이 취해서 그 내가 이제 먼저 국장님, 아까 국장님께서는 공화국에 아이들을 한번 서울에 데려가라고 그랬는데 데려오기 전에 내가 먼저 평양을 가봐야 되겠다.
기래요? 정말 오시겠습니까? 그래. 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초청장을 드려도 남쪽에서 허가를 안 해주겠는데요. 딱 그러더라고. 내가 그랬죠. 허가를 해주든 말든 초청장만 주면 난 가겠다 그랬더니 알겠대. 놀라는 거예요. 실컷들 이제 또 저녁을 잘 먹고 술을 먹고 헤어졌습니다. 헤어지고서 그 처음에 만난 친구하고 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저 사람들이 상당한 사람들인데 평양에 가고 싶다는 말 잘했고 초청장을 준다는 말도 그렇게 나올 줄 몰랐다 이거예요. 방북 허가를 안 해도 오겠냐 이거야. 간다. 아, 우리 조국 땅 아니냐? 그럼 난 당신을 믿는다. 당신은 내 친구 아니냐? 했더니 아, 좋대. 바로 와서 또 이제 보고를 다 하고 이제 달에 바뀌어서 6월 13일인가 그때쯤에 전화가 왔어요. 팩스가 딱 들어왔습니다. 팩스가. 초청장. 우리 이제 기관에서 보더니 이야, 이건 사건이라 이게 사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거야. 상상도 못하는 일이래. 그때는 통일원입니다. 통일부가 아니고. 통일원에 그러면 방북 허가 신청을 넣자 이거야. 근데 안 나왔어요. 그때가 상당히 안 좋을 때입니다. 남북 간에. 김영삼 대통령하고 김일성 주석이 최초 남북 정상회담을 백두산에서 하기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죽었잖아요. 94년도 7월 8일 날 심장마비로 죽고 그런 판이니까 우리 통일원에서도 위험하다. 가지 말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월미도에 가면은 정보사 호텔 하나가 있는데 저를 글로 부르더라고. 같이 갔더니 5명이 모였어. 경찰청, 보안사, 안기부, 정보사. 대책회의를 가진 겁니다. 나에 대해서. 3대 2로 결론이 난 거예요. 3명은 가지 말라. 2명은 본인이 원하면 가라 이거지. 근데 내가 가겠다 그랬더니 가는데 만약에 못 오면 우리 책임 아니라 이거예요. 그렇지. 난 했지. 난 돌아온다. 난 충분히 돌아온다 했더니 알았대. 가래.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가 이제 96년도 6월 16일 날 북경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했더니 그 여권을 달라고 하더니 북한 비자가 나오고 표를 끊는데 그 북한 아가씨가 그래. 쳐다보더니 혼자 가십니까? 예. 어떻게 가시는 겁니까? 궁금하다 이거예요. 남조선 사람이 갈 수가 없는 거라는 거지. 준비를 해놓고 참 저에게는 역사적인 날이죠. 96년 6월 18일 날 베이징에서 이제 고려항공 비행기를 탔습니다. 그때 얼마나 열악했는지 선반에 문이 없어가지고 짐을 싣고서 이렇게 줄을 끈을 이렇게 맸어. 막 떨어져. 에어컨이 안 나와. 막 앉자마자 막 정정을 했는데 뒤에 막 땀이 흘러. 근데 이제 조금 뜨니까 그 에어컨이 아니고 아이스가 쫙 나오면서 좀 이제 열기가 식어진 거예요. 야, 참 감회가 새롭죠. 참 태어나가지고 그 적지 평양을 들어간다는 게 일단 그 평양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된 겁니다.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 트램에 내리는데 차가 세 대가 있더라고. 가운데 차가 빨간 별에 619라고 딱 써 있어. 따라간 사장이 이야, 이 차가 나왔네. 자기도 몰랐대. 그러니까 호위총국 차량입니다. 김정일 호위총국 차량에 나왔는데 나를 가운데 그 차 태우고 앞에 사람들 타가지고 이제 쫙 가는 거예요. 딱 가는데 베이징에서 만났던 그 김 국장이 유 선생님이 오늘 태양을 몰고 오셨습니다. 어제까지도 비가 무지 왔습니다. 사실은 우리 유 선생이 못 오실 줄 알았습니다 이거예요. 이 방북 허가증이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벌써. 용기가 대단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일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는데 이제 그때부터는 제가 머릿속에 취재가 들어갑니다. 머릿속에 이제 절대 쓰지 말라는 걸 교육을 받았거든. 내가 그거 절대 쓰지 말아라. 알겠. 가가지고 이제 저 만수대 동상 앞에 가서 꽃다발을 넣고 참배를 하고 다시 이제 가는데 국장이 하는 말이 우리는 유 선생님을 고려 호텔로 모시려고 했습니다. 근데 서재골 초대소로 모십니다. 그래. 아, 내가 서재골이 어딘 줄 알아? 평양에는 초대소가 두 개가 있어요. 백화원 초대소는 현직, 전 세계 국가의 현직 부총리급 이상이 들어가는 데야. 서재골은 전직. 그래서 서재골에 들어가는데 쫙 열리면서 딱 들어가는데 꼭 미국에 온 기분. 잘 해놨어요. 그래서 딱 도착하는데 보니까 큰 건물이 있는데 14라고 써있더라고. 그러니까 14호 초대소야. 하여튼 뭐 첫날 일단 잘 잤죠. 이튿날 이제 저에 대한 환영식을 해주더라고요. 1일차, 2일차 하고 3일차 보냈죠. 근데 4일째 되던 날 점심때가 지났는데 안 와요, 사람들이. 그 이제 한 저녁 때가 다 돼가는데 갑자기 그냥 문을 확 열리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제가 그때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딱 들어오면서 똑바로 앉으라고 이 갓나 새끼 그러는 거예요. 뭡니까 이게? 똑바로 앉으라고. <laughs> 참나. 앉았죠. 그랬더니 내더라고. 뭡니까? 방북증에 내놓으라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야, 없다 그랬지. 없으면 했더니 길에 하더니 권총을 꺼내. 너 이 새끼 안기부지? 빨리 똑바로 대래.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냐고? 안기부라니. 응? 나는 민간외교관이야, 민간외교관. 나도 막 반말로 나간 거야 했더니 개소리 하지 말라고. 빨리 대답하래. 야, 진짜 그건 지옥과 천당을 오가는 순간이에요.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 제가. 선생님, 나는 절대 안기부 아니다. 권총 치워라. 내가 민간 외교관을 보여주겠다 했더니 뭘 보여줄 거네. 그래서 제가 가방에서 꺼냈습니다. 러시아와는 한러 관계는 1990년, 한중 수교는 1992년이에요. 2년이 러시아가 빨렸죠. 그 후에 활동했던 걸 내가 다 가져간 겁니다. 자료들을. 특히 중국도 중국이지만 이 사람들은 러시아를 더 섬겨요. 근데 마침 러시아 대사관이라고 그 대사라고 했던 사람들이 그 세이게르 드보르니코프라고 있었어요. 일등 서기관인데 사실은 걔가 KGB 요원이라. 근데 걔 사진이 거기 있었거든. 걔 딱 남기더니 얘들이 뜨끔하는 거예요. 이거 대사 아니야, 대사? 그 나도 몰랐어. 걔가 대사로 와 있는 거라. 그 세월이 흘러서. 그러더니 권총을 여기 있었잖아? 집어넣는 거예요. 아이고, 살았구나. 이제 내가 속으로다가. 그랬더니 갓나 새끼가 선생으로 변한 겁니다. 선생, 예, 이거 우리 하루만 빌려주시라고요. 두께가 이러니까. 좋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하나라도 없으면 되더니 알가시오 하고 나가더라고. 나가자마자 딱 그 사장이 들어오는 거야. 첫 번째 만난 놈이 딱 들어오더니 이야, 유 선생 대단합니다. 여기가 서울입니까? 어디서 이렇게 큰 소리가 나옵니까? 그래. 그 친구도 나를 모르잖아. 그러니까 걔도 테스트를 한 거야, 테스트를. 나를 데려갔지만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그랬더니 유 선생은 평양길이 열렸다 이거예요. 7박 8일에 대해서 이제 내리면 떠나갈 일인데 저녁 때 온 거예요. 이제 이 사람들이. 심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리면 돌아가셔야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선생은 미리북을 했습니다. 마치 미리북이지. 우리가 선생을 안 보내면 억하시겠습니까? 다 그래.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예. 조금 생각을 했어요. 그때 내가 무슨 대답을 어떻게 할 것인가. 조금 했다가 예, 좋습니다. 이쁜 여자 하나 주십시오. 살겠습니다. 그때는 막 웃어. 그때도 웃어. 이야, 재밌는 분이래요, 선생. 가셔야지요. 우리 앞으로 북남간 남북간에 할 일이 많은데 가셔야지요. 무사히 하루를 보내고 이제 1996년 2월 25일에 도착한 거예요. 평양 공항을 탈출했죠, 탈출. 해가지고 이제 돌아와가지고 다 이제 보고를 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7박 8일 동안에 그 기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못하잖아. 그 이제 요만한 그 요런 종이를 깨알같이 적는 거예요. 깨알같이. 하루에 중요한 것만 적어가지고 이걸 접어서 양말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서울 와서 푸는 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평양에 7박 8일. 그래가지고 이걸 제가 그대로 해가지고서 통일부, 안기부, 청와대까지 보고를 다 했어요. 어떻게 평양에 갑니까? 그 시대에 뭐 시계 못 가는 거예요. 나는 가봤다 이게. 근데 아무도 알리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김일성 시신을 확인하라는 지령을 받고 다시 북한으로 가시게 되는 그 이야기 들려주시죠.
확인하라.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2차 때부터는 96년도 갔다 오고 97년 1년간은 이 양반들을 계속 제가 베이징에서 계속 왔다 갔다 만나면서 공을 들여가지고 이제 2차 방북 초청장을 받았죠. 통일부에서 이제 김대중 정부 출범 후니까 합법적으로 다 받은 겁니다. 받아가지고 제가 이제 98년도 7월 14일 날 그 베이징에서 또 이제 고려항공 비행기를 타고 들어갔죠. 두 번째 임무는 이제 목적은 평양예술단 초청. 우리 기관에서는 임무가 김일성 시신 확인하는. 그때까지도 시신이 죽었는 사람이 모르는 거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가니까 김 국장이 잘 왔다고 하면서 뭐 쫙 이제 또 앞으로 방문 일정을 등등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그래서 국장님, 예. 이번에 제가 이 예술단 일로 왔지만은 꼭 드릴 말씀이 있던데 뭐냐 얘기야. 위대한 수령님 김일성 주석님을 접견 좀 해달라. 안 됩니다. 철렁하는 가슴이 임무가 그건데. 그래요? 어떻게 국장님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생각도 하지 마시라고요. 딱 그러더라고. 아, 끝났어. 그런데 그 처음에 만났던 사람, 그 사람이 유 선생님, 왜 수령님을 뵈려고 하냐 이거야. 근데 그랬어요. 내가 사실 남쪽에서 내가 회고록을 읽었다. 김일성 회고록을. 전 7권인데 내가 다 읽었다. 그러네. 그런데 2권에 이런 말이 나오더라. 인간에게 있어 신념은 위대하다. 그러나 그 신념을 실천하는 사람은 더 위대하다. 그 글귀가 있더라. 나는 그 말에 그냥 존경을 한다, 이 양반을. 그래서 내가 이번에 온 김에 한번 그 돌아가신 분의 모습에도 보고 싶다 그랬지. 그래요? 그런 글귀가 있느네. 자기도 못 봤대. 있다. 알았대. 한번 좀 노력을 해보겠다 이거야. 사장님 꼭 좀 뵙게 해달라. 알았대. 헤어진 거예요. 그들이 다음날 오더니 아, 유 선생 대단하시대. 그 글귀가 있더라 이거예요. 있죠? 아, 알만하대. 일주일 딱 됐는데 아침에 그 친구가 아니고 조평통의 과장이 차를 몰고 왔어. 오더니 유 선생님 빨리 양복 입고 나오시라고요. 경애하는 정도자 장군님께서 수령님 작별을 비전하였습니다. 아, 예. 신나는 거지. 일주일 만에 혼자 들어가서 평양에서 일주일 동안 있는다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만 끄는 거지, 이제 그걸. 작전상 끄는 거예요. 가방에다 카메라를 챙겨놓고서 차 탔지. 그래서 가는데 유 선생은 영광이십니다. 그래. 뭐가 영광입니까? 남조선 력권을 소지하고서 우리 수령님을 두 번째로 만나는 게요. 그래. 아, 그래요? 과장님? 첫 번째 누굽니까? 문익환 목사 사모님이십니다. 박영길 선생이래. 아, 그래요. 뭐 내가 두 번째, 세 번째 상관없지 뭐. 가 보면 되는 거니까. 입구에 딱 도착하는데 거기 들어갈 때는 그냥 완전히 그냥 기관단총 그 군복 입은 사람들이 딱 두 명이 지켜. 그러더니 종이를 주니까 보더니 통과시키더라고. 금수산 태양궁전이지. 거기 들어갈 때부터는 에스카레이터. 근데 거기 딱 도착하니까 들어가는데 벌써 딱 서는 거야, 애들이. 층층마다 들어가는데 첫 번째 그 통과하는데 암호. 어서 오냐 묻지도 않아. 그냥 그 나 안내하는 과장한테 암호 하니까 그 과장이 736 통과. 또 이제 올라가. 또 다른 층이 바뀔 거 아니야. 암호 숫자 달려야 돼. 이상한 나라지. 그래가지고 이제 6층까지 이제 내가 속으로 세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이거 몇 층 올라가나 몇 층 올라가나. 6층 지나서 딱 7층인데 딱 서는데 거대한 침상이 딱 있고 거기에 노인네가 누워있는 거예요. 저는 이미 유리관 속에 있는 레닌을 보았고 모택동을 보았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에 가서. 근데 이 양반은 유리관이 아니에요. 완전히 이 거대한 침상에 딱 누워있는 내가 이 발 앞에 도착하게 된 거예요. 발에. 근데 발 앞에 도착해 딱 보니까 이 머리맡에 흰저고리에 검정 치마 입은 여자 두 명이 딱 서 있는 거예요. 나이 이제 뭐 한 19, 20 될까? 참 이쁜 애들입니다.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 딱 보더니 수령님께 경배하십시오. 경배라는 거지. 이제 두 번씩이라는 거지. 그래서 돌면서 이제 본 겁니다. 흰 와이셔츠에 빨간 넥타이, 곤색 양복을 입고 파란 이불을 딱 덮고 누워 있는데 그저 얼굴은 검버섯 혹하고 다 뒤에 혹. 근데 이거는 시신이 아니에요. 살아있는 노인네가 잠자는 모습이라. 야, 기가 막혀요. 하여튼 참 기가 막혀. 이건 시신이 아닙니다. 완전히 살아있는 사람 잠자는 모습이니까. 피부도 그렇고. 이제 다 둘러보고 이제 옆방으로 안내하더라고요. 옆방에도 안내하는데 거기도 역시 또 여자들 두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들은 산자가 죽은 자를 지키는 거지. 근데 걔들은 영광이래, 그게. 거기는 다른 이제 여성이 하는 말이, 여기는 수령님의 집무실입니다. 설명을 다 해줘. 뭐 다 해줘. 그러더니 마지막 육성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딱 틀더라고. 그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동무들, 우리는 우리 시대로 가는 기야. 미군들 까부지 말라 하라고. 우렁우렁한 목소리가. 에? 야, 참, 그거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 지금도. 그렇게 한 칸 보는 시간에 한 15분 내지 20분 걸려요. 세밀히 봐야 되니까. 별게 다 있으니까. 사진을 못 찍잖아. 그러니까 머리로 찍는 거지, 머리로 다. 마지막 세 번째 칸을 딱 도착하니까 큰 원탁 테이블로 거기 앉으라고 그래. 앉았지. 앉았는데 접견록을 가져오는 거예요. 큰 접견록을. 위대한 수령님을 접견하신 소감을 쓰십시오. 그래서 좋다. 딱 펼치고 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따라온 과장이 발을 쫙 미는 거예요. 왜 발을 밀었겠습니까? 쓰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안 쓰고 있으니까 오더니 왜 안 쓰십니까? 그래. 아, 참 위대한 수령님을 존경하고 흠모해 해오다가 오늘 막상 이렇게 뵈니까 너무나 감개무량해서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일어나시라고요. <laughs> 딱 일어났지. 딱 나오자마자 그 과장이, 이야, 유 선생 골이 좋구만. 골. 아까 유 선생 거기서 썼으면 김포공항에서 은팔찌 차린 기야요. 딱 그러더라고. 예? 평양에 들어와서 우리 수령님을 참배했다 해가지고 보내면 당신은 이거라 이거예요. 아, 사실은 써도 그만이지. 어? 근데만 딱 그 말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빨리 가자는 거예요. 잠깐. 왜? 빨리 잠깐이요. 하고서는 아까 과장님 그랬죠. 저보고 위대한 수령님을 100개 영광이라는데 그 영광을 보여달라 했더니 어떻게 영광을 보일 거네. 카메라 꺼냈지. 그때 필카예요. 카메라 딱 줘서 빨리 찍어라. 안 된대. 무슨 소리 하냐고. 빨리 찍으라고. 왜 안 돼? 왜 안 돼? 빨리 찍으라니까 얼떨결에 딱 쑥 들르는 거예요. 탔지 이제. 너무 오면서 물었지. 그런데 말입니다. 아니 과장님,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더니 꽁 박제하는 애, 꽁 박제. 꽁 박제처럼 하는 거예요. 내장 싹 빼버리고 러시아에서 1,000만 달러 주고 한 거랍니다. 지금도 관리하고 있대. 계속 그렇게. 그때 이제 묘향산을 올라가는 거예요, 묘향산. 그러니까 김일성 주석이 그 죽었던 곳, 그 현장도 제가 가봤습니다. 안내원을 하나 붙여주는데 걔네 물어봤어요. 중국에서 들은 소문인데 지금 여기 굶어 죽는 일이 있냐 있다 이거예요. 지금도 그런 시기라 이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진짜 아이들이 죽으면 그 아이들을 삶아서 먹는다 이거예요. 그런 말까지 들었어요. 이제 무사히 이제 귀국을 한 거죠. 그러고서 그 평양 소년예술단주 데려오는 걸로 바뀌어져 가지고 서커스단에 왔죠. 2000년도 6월 달에 왔다 갔습니다. 2014년이 됐어요. 그때까지는 내가 이 일 한 걸 어느 누구도 얘기 안 했습니다. 그러다가 2014년도에 나를 평양에 보내신 분이 부르더니 보상심의위원회에다가 신청을 해라 얘기야. 그래가지고 이제 보상을 신청했는데 벌써 그때 2014년만 해도 이 사람들을 감추려고 이런 사실이 없다고 딱 오래발 내미는 거라. 그러면서 1차 기각시켰어. 2차 또 기각시켰어. 난 이제 오기가 붙는 거야. 나는 이런 자료까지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이 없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마지막 절차가 이제 행정법원에 남았더라고요. 행정법원에 소송을 하더라 이거 이제 국가를 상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마 4년 6개월 만에 결국은 소송을 해가지고 이긴 거죠. 그러니까 이 판결문에 다 나옵니다. 이때까지도 이 사람들은 감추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그러나 법원은 아니지. 법원만큼은 인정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우회공작원 판결을 해준 거예요, 이게. 그러면서 보상해라. 근데 아직까지 보상 못 받았어. 우회 공작원은 결국은 저기 중국을 돌아서 갔다 이거지. 왜냐, 최초니까. 정부가 항소를 할 수 있거든. 또 대법원까지 갈 수 있어. 근데 1심에서 내가 완벽한 자료를 다 제시하니까 딱 애들이 끝났지. 이제는 보상을 받는 재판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물론 그분 때문에 내가 평양을 2번 갔다 왔죠. 그리고 나서 이분도 나한테 부탁하는 게 있었어. 자기 어머니가 고향이 안동이 안동. 우리 어머니 소원을 들어달래. 뭡니까 했더니 어머니가 7살 때 안동을 떠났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내 여동생과 안동을 한번 다녀오게 해달라. 좋다. 제가 들어줬어요. 그 후에 이 사람 그 아들이 그 12살 때 저를 만났습니다. 청도에 데리고 와서 하는 말이 영어를 잘하는 거야, 영어. 그래서 내가 그래? 한번 너 앞으로 소원이 뭐냐 했더니 전민주주의 인민국 최고의 외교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이제 그러고서 내가 이제 걔 아버지하고는 소식이 끊어졌잖아. 2008년 이후에. 끊어졌는데 갑자기 얘가 어느 날 나타난 거예요. 하노이에서 북미회담 했었지, 북미회담. 그때 얘가 거기 등장을 하더라고요. 여기 이 사진을 보면은 걔였어. 근데 얘가 결국은 지금 세월이 흘러가지고 여기 얘가 된 거예요. 그 저것도 내가 텔레 보고서 아, 저놈이 저렇게 됐구나. 역시 최고의 외교관이 됐구나. 그 당시에 그 북한의 실정을 제대로 보라 이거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지금 평양만 발전이 됐지 평양을 떠난 북한의 여러 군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똑같이 잘 먹고 잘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통일이 돼야 돼요. 그동안에 30년간의 활동했던 걸 제가 총나열한 거예요. 중국의 어린이들 한국에 데려다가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30년의 활동을 총망라된 겁니다. 또 이 소설가 이문열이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8년 7월 1일 해가지고 이걸 주는데 뒤에를 보라 이게 뒤에. 에? 특별히 또 제가 또 용띠기 때문에 올해 참 이 갑자를 맞는 감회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에 우리 25일 날 그 한국 프레스센터 20층 프레스클럽에서 거행되는 이 특명 그 천지일보 가족과 여러분들 많이 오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갈 수 있나요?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아주 열려 있습니다. 예.
사인도 해주시나요?
해드립니다. 예.